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민주당 출신 김진표 국회의장 불체포특권 내려놔야, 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네, 민주당 출신이죠. 김진표 국회의장이 불체포 특권을 내려놔야 한다, 이렇게 발언을 해가지고 네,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조선일보에서 보도했는데요. 네, 김진표 국회 불체포특권 내려놔야. 네, 그래서 국회의원 불체포 특권을 여야가 더 이상 끌고 갈 수 없는 상황이 됐다. 네, 개헌을 하게 되면 불체포 특권은 내려놔야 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네, 최근 이재명 대표의 체포동의안 표결에서 야권에서 무더기 이탈표가 나왔죠. 이런 정황에서 이런 발언을 해서 또 주목을 받고 있는 거죠. 우리나라는 이제 국회의원을 정치적 목적으로 구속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불체포 특권 포기를 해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김진표 이 국회의장의 이제 생각 속에는 우리 국민들한테 이제 당근도 주는 거죠. 국민들이 계속 불체포 특권 폐지를 외치니까 국민들에게 당근도 주면서 본래 목적은 개헌이에요, 개헌. 여기 이제 개헌을 하게 되면 이런 얘기를 하죠. 그래서 개헌을 목적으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개헌을 통해서 국회의원 수를 지금 50명 늘리겠다, 이런 주장을 하고 있고, 그리고 분권형 대통령제죠. 한마디로 말해서 그 국회 추천제, 국무총리를 국회에서 추천하는, 그렇게 되면은 이제 국회의원들의 권한이 굉장히 강해지게 되고, 또 심지어는 뭐 감사원도 국회로 이전해야 한다라는 주장들도 나오고 있죠. 그래서 사실상 국민 주권제가 들어서야 됩니다. 그래서 국회의원 불체포 특권, 그리고 면책특권 폐지하고, 뿐만 아니라 정당보조금 폐지하고, 국회의원 국민소환제, 국회예산 국민투표제, 국민투표 시민발안제, 이런 국민주권 정책들이 들어서야 됩니다. 그래서 김진표 이 국회의장이 불체포 특권 내려놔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사실상 목적은 개헌이고, 개헌에서 의원들한테 당근을 주는 건 50명 늘리자, 의원직을 50명 늘리자, 국민들에게는 불체포 특권 내려놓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사실상 의원들 늘리는 것은 절대로 국민들이 용납하지 않고, 뿐만 아니라 지금 우리는 국민 주권제로 가야지 국회의원 중심제로 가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은 국회의원 중심제를 우리가 비판하고, 그리고 국민 주권제를 외쳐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